자, 아침에 오늘 모닝 주스를 만들 건데 다른 사람들한테 사실 배운 건데 레몬 반쪽을 그냥 생으로, 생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오이, 그 다음에 여기 벌써 샐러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샐러리 이렇게 잎까지. 그 다음에 좀 더 집어넣을 거는 이 baby spinach 넣고, 그 다음에 그냥 물을 넣고, 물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아, 물을 마시는 물로 해야지. 수돗물 아니라. 근데 사람들이 물, 수돗물이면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갈아서, 그래서 다 갈아서 이게 뭐냐면 아몬드 밀크 만드는 그런 nut bag인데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strain을 이렇게 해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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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쭉쭉 소젖 따듯이 짠 다음에 이런 걸 할 때는 손을 우선 깨끗이 씻어야겠죠. 와, 되게 많이 나왔다. 물을 넣어서. 아까우니까 끝까지 다 이렇게 짠 다음에 이거는 최대한 한 다음에 이거를 짠! 여기다가 부어 마셔보겠습니다. 커다란 유리잔에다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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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만큼을 지금 마시겠는데 굉장히 많은 양이지만, 어, 잘 마셔보겠습니다.
음, 맛있음, 맛있, 맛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맛없지 않고 굉장히 어, 깨끗해지는 맛. 그래서 먹어야 되고, 이게 이만큼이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내일 먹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가 하루에 오트밀 세 끼를 먹는, 근데 오트밀이라고 오트밀만 먹는 게 아니라 아침에는 이렇게 과일이랑 먹고, 그 다음에 밤에 먹는 오트밀은 이렇게 그 스팀을 한 베지터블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코코넛 아미노하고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그런 거를 넣은 다음에, 아니면 balsamic vinegar를 넣은 다음에 그거랑 같이 먹는 오트밀, 어, 점심을, 그러니까 저녁은 그렇게 먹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과일 오트밀, 점심에는 그 랩에다가 싸간 그 vegetable wrap 샌드위치, 저녁에는 오트밀 and steamed broccoli and asparagus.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녁을 만들 건데, 이 저녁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 오트밀을 또 만들겠습니다. 오트밀을 그냥 아침에 먹는 오트밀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저녁에 먹는 밥 대신으로 먹는 거. 그러니까 그래서 이 오트밀, 이거는 삼분의 일 컵인데 이 오트밀만 섞는 게 아니라 키노아, 키노아를 섞는데 키노아는 삼분의 일의 반, 육분의 일 해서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물을 한 두 배 정도 더해가지고 물을 두 배 정도 해가지고 이걸 그냥 끓입니다. 끓이면서 저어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오트밀 먹고 점심에는 샌드위치를 먹고, 내가 이번 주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정제된 설탕이 들지 않은 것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걸 이렇게 끓으면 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키노아 밥 위에다가 올릴 것은 내가 이 microwave에다가 어, 해놓은 이거는 단호박, 단호박 이거 하나 집어넣을 거고, 그 다음에 도마도 집어넣을 거고, 그 다음에 cilantro, 그 다음에 브로콜리 이거 한 거 다 스팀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올려서 어, 좀 예쁘게 해서 먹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셈블리의 시간, 어셈블리의 시간인데 이렇게 죽같이 이렇게 되는데 조금 낮으면 더 되게는 되지만 내가 좀 오늘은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고, 어쨌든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원래는 이렇게 퍼지지 않고 좀 조금 더 되게 됐어야 되는데 오늘은 아불싸. 자, 여기다가 올릴 거 우선은 파프리카 한 곳에다 올립니다. 그 다음에 도마도, 그 다음에 단호박, 단호박 되게 많네. 그리고 이 양상추,
Couple, they got a bakery.
어, 양상추도 많네.
Gonna run these
그리고 브로콜리,
couple come, they wanted
음, 브로콜리도 많네. 모든 것이 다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아스파라거스,
as believers refused to bake the cake.
어, 그 다음에 cilantro,
I don't know how you feel about
cilantro 이렇게 넣고 뭔가가 색깔이 좀 모자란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it. Became quite a media blowout because this bakery refuses to bake a cake.
그래서 자, 그래서 이 위에다가 nutritional yeast를 좀 뿌리고, nutrition yeast,
You know, with the Australian rugby player, I don't want to
비타민 비 십이, 그래서 이렇게 뿌린 다음에 어, 여기다가 이제 무슨 어, 올리브 오일이나 아니면 들기름 아니면 참기름 뭐 이런 거를 해서 먹어도 되고, 그리고 balsamic vinegar를 넣어서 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코코넛 아미노나 아니면 간장을 먹는 사람들은 간장을 좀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 아니면 고추장을 넣든가. 코코넛 아미노, 난 여기다가 들기름, 요즘에 들기름에 내가 약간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코코넛 아미노를 위에다가 뿌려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